2020년 5월 7일, 비트코인 월드 세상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까지 데이터를 수집, 정리, 분석한 것이 936일째입니다. 데이터가 돈이 되는 세상이며 데이터를 볼수 있는 해안을 가져야 세상의 변화를 주도합니다. 데이터를 볼수 있는 눈을 가져야 세상을 운영하는 주인공이 됩니다. 4차 산업의 문명은 읽지 못하고 쓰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려 하지 않고 낡은 지식을 버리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말을 알아듣는 귀가 고장이 나면 말을 알아 들을 수가 없고, 글을 읽을 수 없다면 그 뜻을 알수 없는 것이 자연의 섬이라고 합니다. 여기 동영상에 올리는 데이터는 그동안 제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오랜 기간 동안 데이터를 수집해서 정리해서 분석한 정보들입니다. 이제는 거대한 정보의 환경에서 함께 공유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누리는 비트코인 월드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2020년 5월 7일, 제가 매일매일 공부하는 차원에서 750개 코인을 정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936일째입니다. 총 거래량 750개 코인 중에서 선별한 거래량 순위별 400개 코인들에 대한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실력을 쌓아서 4차 산업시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데이터 관련 종사자 또는 AI 개발자를 만나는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데이터 도표를 보기 위한 기본 설명서이며 요일, 일자, 시간, 환율, 회사, 티커, 가격, 거리량, 수익률, 발행렬, 자본금, 거리량 차이, 밀도, 회전율, 총 평균 회전율 등등등이며 이것을 잘 숙지하시고 관찰하시고 공부하셔서 데이터를 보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5월 7일 총 거래량 750개 코인 중에서 선별한 400개 코인들에 대한 원본 데이터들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앞으로 데이터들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5월 7일 코인별 거래량 차이에서 나타난 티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준은 비트코인이며 비트코인의 가격과 거래량을 기준으로 해서 환산을 해서 나온 그 값을 총 거래량 750개 코인에 대입을 하여서 보면 오늘은 312개 코인들이 가격과 거래량 기준에 조금 미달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잘 숙지하시고 관찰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사결정을 하는데 있어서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화면부터 오늘 거래량 순위별 400개의 데이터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당 20개 라인으로 데이터들을 구성을 하였으며 20개 화면으로 편집을 하였습니다. 끝까지 20개 화면을 다 보셔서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0년 5월 7일, 제가 매일매일 공부하는 차원에서 750개 코인을 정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936일째입니다. 총 거래량 750개 코인 중에서 선별한 거래량 순위별 400개 코인들에 대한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해가 잘안 가시나요? 그렇다면 지메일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실력을 쌓아서 4차 산업 시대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데이터 관련 종사자 또는 AI 개발자를 만나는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